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 모란 장날 백년다육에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요, 오늘 기온이 어, 십 도입니다. 십 도라 어, 그렇게 춥진 않은데요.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나게 붑니다. 어, 여기 쳐놓은 천막들이 한번 보세요. 막 들썩들썩합니다. 어, 어떤 가게에서는요, 문을 닫고 들어가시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부는지. 어, 옆 가게도 좀 보여드리면요. 아직은 준비 중입니다. 자, 이쁜 다육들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 오늘은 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러우입니다. 아우, 로제트가 엄청 크고요. 여기 선인장도 아주 어, 복스럽고 탐스럽게 보입니다. 멘도사도 있고요. 어우, 맵이나 아주 이쁜 색감이고요. 루페스트리 하얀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그리고 신기한 꽃피는 염자. 꽃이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는데 어, 많이 물고 있어요. 꽃대를. 이게 또 피면은 아주 이쁘겠죠? 여기도 있고요. 아, 부용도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야, 여기 매대로 올라왔습니다. 백봉 항상 봐도 <laughs> 어쩜 이렇게 복스러운 얼굴인지 모르겠어요. 어, 러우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인입니다. 나비의 날개처럼. 어머, 뒷면 보시면 아주 입장이 고와요. 음, 그 다음 여기 묵둥이 보이죠? 신데렐라. 신데렐라가 아우, 이렇게 이쁜 수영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그 옆에 익스펙티아 설화 있고요. 아, 여기는 흑토이 같아요. 토이 종류 많이 있죠. 자, 그 다음 둥근잎 비출비대. 아, 그 다음에 이거는 하월시아 속이죠. 여기는 이두로 되어 있는데 아주 이쁩니다. 아보카도 크림 같아요. 자, 값은 얼마인가? 여기 한 개에 이천 원. 자, 이것도 오, 여기는 매직잼 골드. 골드 색감이 아주 뚜렷하게 보이니까 참 화사합니다. 여기는 한 개는 이천 원, 두 개는 아, 세 개는 오천 원 이렇게 쓰여 있네요. 부용 보세요. 아우, 라인 너무 어, 가느다랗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데 귀엽죠? 피멍든 연봉이 있고요. 자, 여러 가지 다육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라일락, 보라색 라일락.
어, 여기는 약간 노란 빛을 보이는데 이름은 금옥입니다. 금옥. 아, 여기 블루빈스 메비나 이쁜 다육들이 이렇게 고루고루 섞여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음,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나오셨어요. 그런데 바람이 불어가지고서 음, 아직 매니아 분들은 그렇게 많이 나오시지는 않는데 조금 두고 가야 되겠습니다. 야, 여기 염자 있고요. 어, 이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laughs> 찰나인데, 아, 이렇게 기온이 뚝뚝 떨어지니 조금 안타깝긴 한데요. 또 좋아지는 날도 있을 것 같아요. 겨울이라고 다 추운 건 아니고 수성록 있고요. 자, 여기 온슬로우 레티지아 튼실합니다. 벽어연 있고요. 러블리 로즈는 항상 봐도 조각처럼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아, 잘 길러가지고 나오셨네요. 러블리 로즈 사랑스러워요. 바이올렛 퀸. 자, 또 옆으로 가볼게요. 아, 이쁩니다. 꽃대도 올리고요. 아, 노마. 그전에는 많이 나왔었는데 어, 다시 보여지네요. 노마. 아, 여기는 기천 같고요. 탑돌이죠.
현숙이 전에 왔구나.
문가드니스도 있고, 아, 어쩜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나오셨는지요. 오 층 탑 연보라색이 아주 특이하게 눈길을 끄네요. 어, 여기는 자구가 엄청납니다. 어, 메비나 같아. 삥삥삥삥 화분이 어, 부족할 정도로 아주 넘쳐나요. 프리티 있고요. 음, 펜던스도 보이고요. 까라솔 한 개 이천 원, 세 개 오천 원. 자, 쭉 또, 어머, 여기 오팔리나요. 오팔리나가, 아, 지금 큰실하고요. 어, 입장 좀 조금하고 물도 들어가고 있고요. 음, 여기 조안 다니엘 보세요.
이쁘죠? 녹색이면서 빨간 라인에 연지 곤지 꼭꼭 찍었고요. 어쩜 이렇게 다육들은 사랑스러운지 모르겠어요. 어머, 이 자구 달린 모습. 어, 너무 귀여워요. 엄마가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네요. 어, 선인장, 악무도 보이고요. 자, 그 다음 잠깐 매대 아래에 바위솔들. 로제트가 크고 이건 물이 잘 들어가고 있네요. 피핀이 또 이렇게, 아우, 화분 밖까지 손을 내밀었어요. 바위솔들, 어, 이쁩니다. 그 다음 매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러블리 로즈 또 보여지네요. 펜던스. 펜던스가 꽃피면 종 모양으로 아주 이쁘죠? 아, 여기는 제가 오늘 <laughs> 처음 보네요. 모나미. 아, 모나미 볼펜이 생각이 납니다. 모나미. 아, 큰실합니다. 골고루 섞여 있고요. 아, 여기 황홀한 연꽃. 멀리서. 어, 여기는 이두입니다. 아우, 끈끈해요. 어, 여기는 중품 큽니다. 어, 아, 여기는 상당히 묵은둥이에요. 철화이고요. 파랑새. 파랑새가 물들면 빨갛게 보이죠. 자, 좀 더 옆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한 개에 천 원씩 파는 코너예요. 자, 온슬로우, 황금사 철화, 아니 미안합니다. 황금사 선인장, 먹어연, 염좌, 유접곡, 연봉이고요. 어, 레티지아 한 개 천 원씩. 빵빠레, 익스펙티아 철화, 보라색으로 보이는 야곱새니, 여기 정야가 있네요. 어머나, 여기 너무 이뻐요. 홍매화, 음, 여기까지는 천 원이고요. 다음 라울 보여드릴게요. 아, 상당히 묵둥이에요. 네. 또 다른 쪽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까라솔이고요. 이게 두 개에 천 원씩이랍니다. 그러니까 한 개의 값은 오백 원인데 두 개에 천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시네요. 어, 여기 바위솔들이요. 조그만한데도 묵둥이에요. 상당히 묵었어요. 어, 달달 이렇게 묵어가지고서 얼굴이 작습니다. 어머, 이거 보세요. 자, 귀여운 다육들 정말 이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백년다육에서 이쁜 다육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